오늘 존나 더워 여기서 진짜. 어제보다 오늘 존나 더워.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억난다. 근데 여기서 저번에 예, 예전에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여행 중에. 그래서 하- 삼겹살을 파는 이런 데 구글링에서 검색해봤는데 한 세 군데가 있었어요. 십삼 년도에. 갔죠? 갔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식당에서 이렇게 버먹는 상상을 하잖아요. 이미 다 구워져서 나왔는데 다 띠짝 꼬라가지고 고기들이 너무 맛있게 맛이 없게 먹었죠.
눈탱이 맞았죠?
<laughs>
눈탱이 하면 또 여기 장인이 하나 있는데 무슨 소리?
여기에요, 여기. 나이스.
이거 uh, Thai Thai beef and this one fresh beef. This pepper.
ไม่วันนี้ดีกว่า วันนี้นนท์สั่งเกาเหลาให้สั่งเล็กเปื่อยพิเศษสี่พี่เบลทำเล็กโปเพพิเศษ มันเล็กๆแล้วอ่ะมา
와우. 어떠십니까?
어떠세요? 맛?
엄청 달아요. 엄청 달고, 아, 엄청 달긴 달아요. 엄청 단 팟타이 진짜.
마스 마스 맛표현 쓰레기.
진짜 맛있는 갈비탕에 당면을 먹는 기분인데 갈비탕이랑은 좀 달라요. 갈비탕이랑은 좀 다른데 약간 약간 새콤한 맛이 좀 더 갈비탕보다 있다 그래야 되나?
음. 입, 입맛은 맞으세요?
음, 너무 많아.
너무나? 오케이. 형님은 어떠세요?
단데 단맛이 단맛이 강한데 아, 오히려 너무 한국적인 맛이라서 더
달아요?
갈비탕에 있는 당면. 갈비탕에 들어간 당면. 딱 그 맛인 것 같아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진짜 괜찮아요.
Do you have some uh, some new information about Bangkok for travelers?
네.
Like, for example, a good restaurants, good places, or whatever.
You go to a Patpong Sukhumvit.
Papo Sigui?
Yes, Patpong Street, Sukhumvit. Beautiful.
Where it is?
Yes.
Where where it is?
Sukhumvit, Sukhumvit City.
Sukhumvit.
Yeah, yeah, Sukhumvit, yeah, Sukhumvit.
시콤비, 시콤비, yeah.
So beautiful.
Thank you.
Welcome.
What's your name?
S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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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Jun.
June.
Yeah.
Thank you.
Welcome to Thailand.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รับผม
Here? 센트럴 포인트. Here? 아, 왼쪽이구나, 이쪽. 아, 오케이. 어, 교통체증을 이겨내고 겨우 도착했습니다.
안, 안 눌리는데?
카드 대도 안 돼요?
응.
어. 됐다.
이건, 이건 왜 안 되지?
어, 그거 조금 에러인데?
아, 너무 옛날 노래다. 여기 또 구조는 비슷하네. 생긴 뭐
오, 좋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테라스도 있고 이렇게
불을 좀 켤까?
침실도 있고.
오, 여기, 아, 여기 휴지는 공룡이네.
여기 화장실 하나야?
두 개 있어요, 화장실. 여기도 있고 저 아까 들어오다 왼쪽에 하나 있었어요.
아, 또 있어? 그게 여기야.
그게 여기야. 공룡이야.
아, 그러네요. 이어져 있구나.
저 꿀팁 주세요.
시작해야지.
어디까지 오는 거야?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와디캅.
자, 어, 오케이. 코코카. 우동집, 스시오 라이브, 사보이.
우와, 씨.
여기 여기 있는 걸 다 추천해 준다는 건가?
맛있겠다.
아니야.
아, 아.
Wow.
일 점 일 킬로그램야?
와, 미쳤다.
그러면 다 가격이
와, 대박. 홍쇼크 여기 다 게예요, 이거.
You can uh, uh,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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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by one show.
일 점 일 킬로그램, 영 점 칠 킬로그램. 그냥 들어서 여기
It's big size from today.
Wow.
One kilogram.
얘가 일 킬로 그럼 천 바트잖아.
이거 이천오백 밧.
아니, 이천삼백이지, 이천삼백.
이천오백 밧. 이거 여기 써 있어요, 형님.
아, 그치, 이천삼백 원.
와, 십만 원이라고
이천오백삼십 밧.
One kilogram.
이게?
Wow.
그래, 비싸.
와, so
살아 살아 있어.
Yeah.
two thousand, two thousand three hundred?
Yes. One kilo and uh, one hundred.
아, 십만 원이구나. 먹자? 까짓 거 먹어.
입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입?
먹어, 먹어.
Okay.
와, 먹어.
그러면 대단한 마이로 대표님.
Sorry.
먹어, 먹어. 제가 뱉어서 그래.
알싸하게 올라오는 거 촬영하고.
껍질 버리려고.
푸팟퐁커리입니다, 여러분. 일 점 일 킬로그램짜리. 어마어마합니다.
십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십만 팔천 원.
와, 엄청 비싸다.
어, 졸라 비싸. 좀 찬밥도 차, 찾아가길 잘했다.
어, 웬 중국분이. 베트남 도둑이네.
니네 잔돈 내놓고 가 이런 거 같아. 그러니까 이제 밥을 다 먹고 숙소로 이동해서 시원하게 수영장을 즐길까 합니다. 지금 햇빛이 너무 더워가지고 어 방금 여기 다 익은 거.